야! <laughs> 뒤치라고.
아, 안 죽었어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레이저.
안녕하세요, 라이구스입니다. 제가 어제 아르고스 이 페이즈를 깼는데요. 그거 try 하는 과정에 전멸기 기믹 알아낸 거를 또 설명할 겸 한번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제가 메모장에 정리를 해놨는데요. 한번 보시죠. 좀 애매하긴 한데 제가 try 했던 영상을 다시 보기 하면서 정리를 해놓은 거거든요. 보면은 이제 뭐 시계 게이지 패턴 때 전멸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제 첫 번째 태양 게이지 나왔, 나온 다음에 그 기믹을 제대로 완료를 하고 두 번째 무속성 장판이 나왔을 때 무력을 실패를 했어요. 그때 중앙 전멸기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같은 패턴으로 첫 번째 태양 후 두 번째 무속성 무력 실패를 했는데 이때는 외곽 전멸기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좀 랜덤인 것 같아요, 약간. 그쵸? 그리고 처음에 시계 게이지가 나오기 전에 무력을 먼저 시킨 다음에 첫 번째 무속성 장판이 나왔는데 그럼 당연히 무력이 안 되겠죠? 처음에 무력을 시켰기 때문에. 이때 외곽 전멸기가 나왔을 때가 있었고, 첫 번째 침무력 후 첫 번째 무속성 장판이 나왔을 때 무력이 실패했는데 이때는 중앙 전멸기가 나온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깬판일 때 이게 무속성 장판의 순서에 외곽인지 중앙인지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 했었는데, 그게 아니고 제가 이게 다 찾아봤는데 중앙인지 외곽인지는 랜덤인 것 같아요. 일단 구슬이 떨어지는 전멸기가 나오는 조건은 무속성 게이지일 때 무력 실패했을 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지금 아직 이거 패턴 하나 보고.
중앙 있읍시다, 얘 그냥.
아드 지금 용맹 하울링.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무력 풀었고.
중앙, 중앙에 오세요. 이거 중앙에 있어야 될 듯.
저 이천만.
중앙에 있어야 될 듯. 중앙, 중앙.
아, 중앙이 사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첫 번째 태양 장판이 나오고 두 번째 시계 장판으로 바닥에 아무것도 안 뜨고 달구슬도 안 나올 때, 그냥 무속성 장판일 때 짬무력, 그러니까 무력이 되는데 원래 아르고스가 이제 무력 후에 주변에 쿵 하면서 데미지를 주면서 airborne을 시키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안 할 때가 있어요. 일, 누웠다가 일어나면서 데미지를 안 줄 때가 있는데 제가 그거를 짬무력이라고 할게요. 그 짬무력일 때 일어나서 하늘을 향해서 뭔가를 쏩니다. 레이저를.
그게 일 파티에 이제 전멸기를 보내는 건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파란색이랑 빨간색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빨간색은 확인을 못했어요. 빨간색은 아마 바깥이 안전지대인 거고 파란색이 중앙이 안전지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했을 때는 세 번을 확인했는데 전부 다 파란색 레이저만 쐈거든요. 그래서 일 파티에 중앙으로 가라는 콜을 보내서 전부 다 살았었습니다. 겜판 보면은.
시너지.
오케이, 찐무
나이스.
나이스.
찐무 찐무 딜 후 빠져요. 터집니다 이거.
일단 안폭 던질게요.
밖에서 밖에서 터져요.
네, 저, 저희 넘어가요.
터집니다. 아, 아니 쏘는데?
비 쏜다, 비 쏜다.
파랑 파랑 중앙 중앙 중앙.
파랑 중앙으로 가세요, 님들.
오, 저희 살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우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리고 태양장판 때 이제 그 사이드에 나오는 달 바닥을 올라가면은 머리 위에 달 표시가 뜨면서 그 달 표시 버프를 얻고 태양 장판이 뜬 아르고스를 때리면은 바닥이 이제 무속성으로 변할, 변하면서 이제 패턴이 파괴가 되는데, 어, 한 번 바닥이 이제 달로 변하는 거를 확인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때도 근데 이제 확인을 했을 때 평소에 달 장판이 안 뜨고 그냥 태양이 사라지는 때랑 똑같아가지고 뭐 일단 이때도 전멸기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이때도 전멸기가 나오진 않았는데 그렇게 달로 변하는 것도 한번 확인을 했어요. 근데 뭐 태양은 바닥 그 태양 장판만 사라지면은 패턴을 성공하는 것 같고요.
태양장판이요. 받고 갑시다.
태양 장판 아래 바로 달 있어요.
먹어 먹었어요. 먹은 사람 털게요. 새끼 먹은 사람 털어요.
하울링 굴려요. 하울링.
각자.
지금 회폭 한 번만 던지면 돼요.
일단 블래스터 다 털었고.
조심.
네, 저도 다 털었어요.
네.
아, 전력 하나 먹어야겠다.
네. 하나 정도는 괜찮아요.
오케이, 바로 파.
일단 태양 없거든요, 지금.
그리고 첫 번째 무속성 장판이 나왔을 때 네, 찐무력. 찐무력은 이제 무력화된 다음에 일어날 때 주변에 데미지를 주면서 일어나는 걸 말하는 거죠. 찐무력 성공 후 바닥에서 이제 그 맵을 사 등분 해가지고 그 가, 그 가로 세로로 잘라가지고 한 부분만 그 안전지대인 전멸기가 있어요. 바닥에서 이렇게 빗줄기가 올라오면서 죽는 그런 거를 이제 두 번을 확인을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조건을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요거는 이제 많이 확인되진 않았고 두 번 확인됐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를 확인하고 피하기에는 조금 빠르게 올라오긴 해서 음, 이거 패턴은 웬만하면 안 보는 쪽이 깨기 좋을 것 같고요.
양쪽 조심. 나이스. 삼 초만. 하울링.
시너지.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그리고 첫 번째 무속성 장판이 나왔을 때 짠무력, 그러니까 아까 말한 무력 후 주변에 데미지 안 주는 거 후에 일 팟의 전멸기를 쐈어요. 이때랑 똑같죠? 첫 번째 태양 나오고 두 번째 무속성일 때 짠무력 성공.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는 순서가 상관 있는 게 아니라 어, 무력화 된 다음에 주변이 터지는지 아니면은 안 터지고 그냥 일어나는지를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무력화 후 주변에 데미지를 안 주면 일 팟에 전멸기 쏘는 패턴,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걸로 구별이 확실히 되긴 합니다. 일 팟에 전멸기를 쏘는지 안 쏘는지는. 그리고 무속성 장판인데 게이지가 한 처음부터 구슬이 나오진 않고요. 게이지가 좀 달아야 이제 구슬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게 구슬이 안 나오는 패턴인지 나오는 패턴인지는 네, 게이지가 달아야 확인됩니다. 그래서 달구슬 나오는 패턴은 이제 파티원들이 구슬을 다 먹어줘야 되고, 이거를 실패했을 때는 아르고스가 하늘로 올라가서 내려 찍으면서 이 팟이 전멸이 돼요. 요거는 달구슬 패턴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만약에 무속성 시계 장판이 나오고 주변에 구, 개, 구슬이 계속 나온다 그러면 계속해서 구슬을 먹어주셔야 됩니다. 게이지가 거의 끝나기 직전까지도 구슬이 나와요. 그래서 꼼꼼하게 구슬을 다 먹어야 되고요. 보통 구슬이 맵 바깥으로 나가는 경우가 있어서 이 패턴이 나, 언제 나올지 모르잖아요. 랜덤이잖아요. 그래서 시계 게이지 때는 웬만하면 중앙 쪽으로 일단 아르고스를 몰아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케이, 들어왔다.
무력된 거죠?
오케이, 구슬, 구슬 하나씩 잘 드시고. 오, 아파.
시너지.
저희 사천칠백, 사천만이에요.
이거 구슬 다 먹어줘야 돼요. 이 파티.
네.
먹었어요.
먹었고요. 블레 먹었어요. 어, 블레
이거
일 파티 회폭 하나씩
먹었어요. 하나 더 먹을게요, 그냥.
십 초 디버프 없어지면 또 먹어줘야 돼요.
남아있어요.
구슬 계속.
근데 이거 맵 바깥에 있거든요,
저 가야, 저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일 파티 가고, 이거 빨리 잡을 수 있어요.
하나? 아, 먹었네.
빨리 잡아야 돼요.
오케이. 알, 구슬 다 먹은 듯?
일 파티 회폭 남은 거 하나 던질게요, 지금.
한 개 내가 먹어야 돼. 아, 저 뭐 갈 수가 없음, 저 글로.
구슬 제가, 아이고. 이게 뭐?
갈 수가 없음.
구슬 하나 마지막. 구슬 마지막 하나.
잡아요, 이거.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저거 전멸기 나올 것 같은데.
먹을 수가 없어요, 저 위치가.
이게 먹은 거 또 생겼어요.
다 잡아요.
그 디버프 없어진 사람이 하나씩.
아, 콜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어.
네, 전멸기.
아.
그리고 아르고스가 이제 보라색 노란색이 섞인 레이저를 전광판이 뜰 때가 있고 아마 두 번째 때부터 안 뜰 거예요. 그래서 태양과 달의 마력을 하늘로 쏘아 보낸다고 하는데, 요거 이렇게 쏘아 올린 뒤에 보통은 삼십 초, 빠를 때는 이십 초도 한 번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느릴, 느릴 때는 사십 초 뒤에 나오는 것도 확인했고요. 이십에서 사십 초 사이에 이제 시계 게이지가 생성이 되니까 요거는 이제 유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장판을 뿌리는 패턴이 있어요. 이 패턴은 이것도 하늘로 뭔가를 쏘아 올리긴 하는데 이 파티 기준으로는 노란색 레이저를 쏘아 올리거든요. 그래서 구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 파티 쪽에서 이 파티 쪽으로 전멸기를 보내는 것 같은데, 일 파티에서 이제 초록색 빛을 위로 쐈다고 하는 콜이 온 적이 있었어요. 두 번 있었는데, 이것도 그 아르고스 이 외곽 전멸기처럼 중앙에 구슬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 패턴 같은 경우는 안전지대가 없었던 것 같아요, 중앙에. 이건 제 생각에는 무조건 전멸인 것 같은데 이 조건은 아직 확인이 안 됐습니다. 근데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많이 나오진 않았고, 보통 이거는 일 팟에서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일 팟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네, 이 태양장판 경우는 세 명만 버프를 받고 때려도 패턴을 성공합니다. 네. 그 사이드에 나오는 장판 있죠? 두 명만 받았는데 성공했었던 적도 있었어요, 한 번. 그리고 골렘 같은 경우는 제가 깰 때 이제 골렘 기믹을 많이 보진 않았는데, 그 골렘 패턴을 많이 경험하진 않았는데, 어, 모든 기믹을 다 성공을 시켰을 때 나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랜덤 장판 있죠? 네 명 밟는 거. 그거를 이제 딱 한 번 클리어한 영상을 보시면은 몹이 자기 발 밑에다가 장판을 깔아서 하나 못 들어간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 하나가 터진 적이 있었는데 그래도 전멸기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장판은 그냥 꾸준히 계속 잘 밟아주면은 전멸기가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석상 같은 경우도 아르고스 쪽에서 위에 석상을 두 개 부수고 골렘 파티 쪽에서 이제 아래쪽 석상을 두 개를 부수는데, 이거는 뭐 이동속도 기믹, 이동속도 버프, 디버프에 관련된 기믹이라고 알긴 하는데 저는 계속 신경을 쓰면서 부쉈거든요. 그래서 일단 클리어 영상을 보면은 골렘 전멸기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골렘 기믹을 잘 성공시키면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실패할 때마다 뭐 강력한 마력이 모인다고 전광판이 뜰 때가 있어요. 아마 그게 전멸기 나오는 기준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네, 일단 제가 다시 보기를 하면서 알아낸 거는 요 정도고요.